이십칠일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들의 공식 선거운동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먼저 새누리당 박근혜 대선 후보는 이날 오전 서울 국립현충원 참배를 하고 곧바로 충청 지역으로 내려가 공식 선거운동에 돌입했습니다.
네, 지금 강원 낙동강 파로입니다. 전북 새만금 방조제 내측 담수, 광주 전남 해남 땅끝물, 경북 울릉도.
민주통합당 문재인 대선 후보는 서울 지하철 구 호선 김포공항행 급행열차에서 출근하는 시민들과 인사를 나눈 뒤 부산으로 넘어가 공식 유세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또한 통합진보당 이정희 대선 후보의 경우 서울 구로 디지털 단지역을 첫 유세지역으로 선택해 출근길 시민들에게 지지를 호소하며 선거운동을 펼쳤습니다. 박근혜 대선 후보는 첫 행선지로 이번 대선의 주요 승부처로 꼽히는 충청 지역을, 문재인 대선 후보는 이번 선거의 최대 격전지인 부산을 선택했습니다. 한편 이정희 대선 후보는 노동자와 농민, 직장인들이 사는 투쟁 현장 중심으로 선거운동을 전개해 나갈 전망입니다.